그 어찌됐건 공황장애를 경험하시고 있던 와중에, 그것도 공황 증상이 되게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줄 정도로 힘드신 와중에도 이 책 제목처럼 퇴사를 하지 않고 회사를 끝까지 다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시게 되셨어요. 선택을 하신 건데 그것도 되게 뭐랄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서요. 혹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내가 정서적으로 힘들 때 일단은 나만의 동굴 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회피하려고 하는 성향이 먼저 올라오기가 쉬운데, 그렇게 이렇게 지금 상황을 견뎌나가야 되겠다라고 선택을 하실 수 있었던 어떤 이유, 힘? 어떤 걸까요?
네네. 어, 먼저 이제 그 공황장애를 가지고 회사 생활을 하는 게 쉽지 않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공황이 없으신 분들은 회사를, 공황장애와 함께 회사를 다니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잘 모르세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그게 얼마나 힘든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보통의 사람들은 아침에 이렇게 눈을 뜨면 뭔가 상쾌한 기분이 들잖아요. 그런데 공황장애 환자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그때부터 예기불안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쵸.
나 어떡하지? 나 지하철 타야 되는데 오늘은 괜찮을까? 나의 오늘 하루는, 하루는 무사하게, 무사히 지나갈 수 있을까? 이런 뭔가 고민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황 증상이 없어도 계속해서 이제 불안감에 휩싸이면서 그렇게 힘들게 출근 준비를 합니다.
음, 음.
그런데 그렇게 출근 준비를 하고 지하철 플랫폼에서 지하철을 기다리는데요. 정말 뭐랄까 이게 슬슬 멀리서부터 오기 시작하는데요.
오죠.
지하철 문이 이렇게 열리면 그 열차에 발을 한 발을 이렇게 집어넣는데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타고 싶지 않은 정말 부서져가는 그런 놀이기구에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또 힘들게 출근을 하는데 지하철에서 증상이 오면 또 내려야 되잖아요. 내렸다 탔다 내렸다 탔다 이렇게 해서 출근을 굉장히 힘들게 하게 돼요. 그러면 일단은 출근을 하고 나면 진이 다 빠지는 거예요.
음.
그렇게 너무 힘든 상태로 이제 하루를 보내고 집에 올 때 똑같은 그런 고민과 상황을 반복하면 그게 너무 힘이 들고 스스로 자연스럽게 아, 지금 내가 이 일을 좀 쉬어야겠다.
음, 음.
어, 아, 그냥 나 못 다니겠어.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게 당연한데요. 음, 근데 저도 이제 같은 고민을 했었고, 이제 저도 이제, 아, 병가를 좀 길게 내거나, 근데 사실상 그게 좀 불가능해요. 회사에서는 병가를 길게 낸다는 것이.
그쵸. 눈치도 보이고요, 일단.
그쵸, 그쵸. 아니, 정시에 퇴근하는데도 눈치를 보는데 병가를 육 개월 낸다고 하면 큰일이 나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퇴사를 해야 되겠다 이런 고민을 했었는데 문득 이제 사표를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억울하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갑자기 이제 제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지금 회사에서 그냥 열심히 일을 하다가 이런 공황장애라는 지독한 병에 걸렸는데, 공황장애 때문에 내가 회사를 그만두면 뭔가 약간 오래된 소모품처럼 그렇게 버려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생각해보니까 저는 또 그런 느낌을 견딜 수 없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안 되겠다. 내가 퇴사는 할 거야. 퇴사는 분명히 할 건데, 아, 모든 직장인의 꿈이 퇴사니까.
그쵸, 그쵸, 예.
그래서 퇴사는 할 때 하더라도 공황장애 때문은 하지 말자.
음, 음, 음.
그때 이렇게 다짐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내가 퇴사하는 시점은 내가 정해.
그쵸. 예.
공황장애 네가 정할 수 없어. 내가 퇴사하는 시점은 다시 전처럼 지하철도 타고 기차도 타고 버스도 타고 그렇게 뭔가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행복할 수 있을 때 그때 내가 정할 거야.
음.
이렇게 마음속에 다짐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런 뭔가 사소한 다짐이 그 이후로 이제 퇴사 고민을 두 번 다시 하지 않았고, 이렇게 회사 생활을 계속 이어가고 가끔은 또 힘든데 견뎌야 돼요.
그러고요. 음.
그럴 때 견디게 되는 원동력이 되었어요.
때로는 이 버텨내는 게 정말 필요한 타이밍이 있거든요. 뒤로 빠지는 순간 다시 회복하기가 두 배, 세 배 더 어려워지는 순간들이 있는데, 어찌됐건 공황장애라는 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도 내가 얘한테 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지금 상황에서 내가 그냥 존버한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그리고 그 선택을 내가 하겠다라고 가져가셨던 것 같고요.
네. 물론 근데 아마 이제 공황 증상이 사람마다 또 다르잖아요. 사람마다 다르고 이제 그거를 또 이제 못 견딜 정도로 이제 힘들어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물론 이제 공황장애가 있다고 회사를 그만두거나 쉬거나 이제 일을 잠시 쉬거나 이런 선택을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저는 그것도 이해하고 존중해요.
존중해요. 네.
하지만 무조건 나한테 그렇게 힘든 일이 있었다고 해서 바로 어, 나 일 쉬어야지. 뭔가 티비에서 연예인들 보면 아, 저 공황장애로 잠깐 쉬었다 올게요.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바로 생각하시지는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도망가도 괜찮은데 도망은 언제든지 칠 수 있죠.
음, 네네, 맞습니다.
굳이 지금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일단 내가 버티는 데까지는 버티다가 도망가겠다라고 해도 늦지 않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제가 또 책을 읽으면서 이건 정말 좋은 팁이겠다 싶었던 게 이제 본인이 항상 가지고 이렇게 출퇴근을 하실 때 챙기시는, 어, 준비물?
네. 네네.
필수 준비물? 예. 이것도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어떤 게 있으세요? 항상 가지고 다니시는 필수 준비물이라는 게?
그거를 이제 필수 준비물을 만들게 된 것이 처음에 이제 증상이 좀 심할 때 집 밖을 나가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집 안에만 있을 수는 없다 보니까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문을 용기 있게 열고 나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음.
근데 공황이라는 게 솔직히 예고가 없이 막 찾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황이 예고 없이 찾아올 때 나도 방어할 수 있는 뭔가 나만의 무기가 있어야겠어. 내가 준비물을 한번 챙겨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좀 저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재료들을 막 주섬주섬 챙겨서 항상 가지고 다녔어요.
음, 음.
근데 몇 가지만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은, 음, 일단 첫 번째는 이제 공황장애 환자가 약을, 비상약을 항상 가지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쵸. 네.
이제 저희 선생님도 이 비상약을 이제 주시면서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증상이 너무 심하면 그거를 막 버티고 그러지 마시고 그냥 드세요.
음. 네, 네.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약을 또 가방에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니는데 또 이제 그렇게 막 꼼꼼한 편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을 봉지채로 그냥 떨렁떨렁 가방 속에 주머니에 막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녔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약이 부서지고 그리고 또 언제 보면 약이 없어져요.
네.
그리고 봉투만 남아있고 막 이러는 거예요.
봉투에서 빠져나오기도 하고요.
그쵸, 그쵸. 근데 약이 또 되게 작잖아요.
음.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약을 좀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휴대용 약 케이스라는 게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고 아마 병원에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뭔지 아시잖아요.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돼 있는 작은, 네, 예, 예.
그죠, 그죠. 칸칸이 이렇게 구분돼 있고, 그리고 크기도 손바닥 안에 쏙 들어가는 작은 크기다 보니까 그 휴대용 약 케이스에 이제 비상약을 이제 넣어서 이제 가지고 다니니까 그 다음부터는 약이 막 없어지거나 부서지거나 하는 일이 없더라고요.
음, 음. 좀 깔끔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거죠.
그죠, 그죠. 또 저는 이제 공황장애 치료를 받진 않지만 아직도 가방 속에 그 약을 가지고 다녀요.
음, 네.
그래서 뭔가 부적처럼 이제 언제라도 이제 증상이 왔을 때 이제 나를 이제 좀 뭔가 힘을 줄 수 있게, 언젠간 이 약도 사라지겠지만, 예, 그런 날이 오면은 정말 기쁘겠어요.
음, 음. 네. 음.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또 다른 준비물은 또 어떤 게 있으세요?
어, 다른 준비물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명상이 제가 도움이 많이 됐다고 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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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저, 제가 이제 명상 앱을, 유료 명상 앱을 정기 구독해뒀어요. 그래서 저희가 핸드폰을 항상 가지고 다니잖아요.
음.
그래서 명상 앱을 정기 구독을 해두고 언제든지 공황 증상이 왔을 때 이제 그 상황에서 도망가고 이제 회피하기보다는 바로 이제 이어폰을 꼽고 이제 명상을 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출 준비물로 당연히 명상 앱과 그리고 이어폰을 항상 이렇게 챙기는 습관을 갖게 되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준비물은 생수예요.
이어폰. 어.
생수.
음, 음, 그쵸.
생수는 사실 저는 저, 저를 위해서보다는 다른 사람의 공황 발작을 목격하고 나서 챙기게 된 준비물인데요.
음, 음.
한 번은 출근길에 다른 분의 공황 발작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여자분이고 저랑 비슷한 또래의 직장인이셨는데 지하철 문이 닫히니까 갑자기 문을 막 두드리시면서 제발 열어달라고 살려달라고 하시는데 이제 보니까 이제 막 땀으로 막 젖어 있고, 보자마자 저는 알 수 있었어요.
음, 음, 음. 그쵸.
어?
왔네? 이렇게. 근데 그 당시에 지하철에 사람이 가득 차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이제 지하철 문이 안 열린다는 걸 알게 되고 나서 네, 더 심해지면서 누구 물 좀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누가 먹다만 생수가 이렇게 건너 건너 이렇게 전해졌어요, 그 여자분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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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더니 그분이 가방에서 이제 작은 약을 하나 꺼내서 그 물과 함께 드시고 그 다음 정류장에서 내리시는 걸 제가 보게 됐어요.
내리시는 거죠.
그래서 그 사건을 제가 직접 목격한 후에 아, 물이 없으면 약을 먹을 수 없구나 라는 아주 기본적이고 뭔가 당연한 이런 사실들을 스스로 깨우치게 됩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아, 외출할 때 물을 가지고 다녀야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막 생수를 이만한 거를 가방에 넣고 다니면 솔직히 무겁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그 여러분 그 애기들이 먹는 작은 생수가 있어요.
맞아요. 네.
그런데 그 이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 그 작은 생수가 있어서 그거를 이렇게 많이 사다 놓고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하나씩 이렇게 쏙 집어서 가방에 넣고 그렇게 다녔었어요.
예. 음, 음.
그러면 언제든지 공황이 와도 저는 이제 명상으로 극복하면 되고, 그것도 정 안 되면 이 물과 이 약을 먹으면 되니까 얼마나 마음이 든든해요.
할 수 있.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준비물 목록이 느끼셨겠지만 굉장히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아주 흔한 물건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공황장애 환자가 외출을 할 때 그렇게 많은 준비가 필요한 것은 사실 아니다.
음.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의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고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준비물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셔서 용기 있게 집 밖을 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